한 해 동안 당신을 울리고 웃긴 KBS 예능 프로그램. 그중에서도 작년의 여세를 몰아 삼둥이 열풍이 이어졌으니 마냥 어리던 삼둥이가 달라졌다?
민국이야, 물 주겠니? 여기 만에 물 한 번 주겠니? 민국 기침해. 태어나. 민국이 기침할 때 물 줘.
폭풍 대화를 할 만큼 성장한 삼둥이들.
태어나 많이 많이. 안 돼, 많이 많이 하면 그러니까 없어져.
하지만 인기는 변하는 거야. 슈퍼맨 패밀리 중에서도
괜찮아요? 안 돼! 이거 뭐야? 안 돼. 진짜?
말문 터지자 인기까지 함께 터져버린 서언 서준 형제. 게다가 올해 슈퍼맨 팀엔 톱스타들의 방문이 이어졌는데요. 여심 저격이 취미, 심쿵 미소가 특기인 이 남자를 심히 당황시킨 여인이 있었으니 추사랑.
아니. 야.
천하의 제디도 사랑의 깜짝 다리에 멘붕.
이보. 야!
한편 KBS 예능의 대들보 1박 2일은 올해 문근영, 박보영이 출연하며 국민 여동생 풍년이 났는데요. 국민 여동생도 1박 2일에선 승부욕 폭발.
대박이에요.
소녀 장사로 등극했다죠. 하지만 시청자의 웃음 포인트를 저격한 이들은 역시 1박 2일 멤버들.
보니 마음이 저려온다.
나의 반려자를.
고리타분하다며 눈을 부라리며 말했다.
이거 써도 돼요? 이거? 방송 안 될 것 같은데. 얘 정확히 썼네. 불안. 이거 뭐냐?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역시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네요. 게스트 당황케 하는 프로 1위는 역시 해피투게더.
그래서 뭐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게 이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응원을 한번 합시다.
스타들의 열애설 신경 발언부터 폭탄 발언을 유도하며 게스트를 당황하게 만드는 토크 예능의 진원지.
많이 당황했죠 지금. 한고은 씨는 데뷔 때 2살을 왜 속이셨어요?
언니가 데뷔를 했는데 2살을 어리게 데뷔를 한 거예요. 7, 6인가로 데뷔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다음에 한국에 와서 이제 재차 데뷔를 하게 됐는데 우리 언니인 거는 다 아는데 제가 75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어쩔 수 없이 77이.
나이까지 속여야 했던 한고은의 데뷔 에피소드까지 해투니까 들을 수 있었단 사실. 한편 올해 개그 콘서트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이돌 개팀 호불! 호! 가입하자! 가입하자!
남편분들 아내가 SNS까지 감시하면 좀 고민되시죠? 이럴 땐 감시당한다고 SNS 없애지 말고 아내만 차단시켜버리는 건 어떨까요?
신선함과 연기력으로 중무장한 코너들이 속속 선보였는데 그중에도 시청자를 발칵 뒤집어 놓은 새 코너가 탄생했으니
너 요즘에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글 봤어?
무슨 글?
니글니글.
니글니글. 야, 송영길, 너 소개팅 할래?
너보다 이뻐?
야, 눈 좀 낮춰.
이제 우리 무릎 꿇자.
왜?
우리 잘못을 인정하고 여자들한테 사죄하자.
아니, 우리가 무슨 죄를 졌는데?
일주일 동안 우리만 기다리게 한 죄.
여심은 물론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은 니글니글. 2016년에도 더 빵빵 터지는 KBS 예능 기대할게요.